안녕하세요, 겜조티비의 슬루스입니다. 원신에서는 캐릭터를 육성할 때 특정 레벨 구간마다 각종 재료를 모아 레벨 상한을 돌파해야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각 속성별 재료를 주는 엘리트 몬스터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몬드의 매 해안에서 천풍신전 쪽으로 올라가는 언덕에 있는 엘리트 몬스터로 꽤 초반부에 만나볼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최초 조우 시 얼음 속성의 방어막이 있으며 깨트릴 경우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그로기가 끝난 후 브레스를 내뿜으며 한바퀴 회전함으로 보스에게 최대한 가까이 붙어서 회전하는 반대 방향으로 달려가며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추천 속성은 얼음 속성 방어막을 깨트릴 수 있으면서 그로기 상태 때 화력까지 크게 집중할 수 있는 불과 번개 속성이 효과적입니다. 리월의 치결 언덕에서 리월 향 쪽으로 뻗쳐나가는 산맥 안에 있는 엘리트 몬스터로 최초 조우 시 불속성의 방어막이 있으며 얼음나무와 행동 패턴이 유사합니다. 방어막을 깨트리면 그로기가 열리는 것과 그로기 때 별다른 속성이 없는 것이 똑같기에 불속성 방어막을 깨트릴 수 있으면서 그로기 상태 때 화력까지 크게 집중할 수 있는 물과 번개 속성이 효과적입니다. 리월의 무망의 언덕에 있는 벽수원에서 내려다 보이는 호수에 있는 엘리트 몬스터로 특이하게도 본체를 공격하는 것이 아닌 끊임없이 나오는 몬스터를 상대하는 방식입니다. 매 라운드마다 정해진 몬스터를 모두 퇴치하면 정령의 체력이 조금씩 감소합니다. 발판이 주기적으로 사라지므로 물속에 빠져 위험한 상황에 빠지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추천 속성은 습기를 머금은 다수의 몬스터를 상대해야 하므로 얼음과 번개 속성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몬드의 바람맞이 산에 있는 엘리트 몬스터로 공격 패턴 이후 정직하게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체력이 낮을 시 주기적으로 바람 원소를 주변 하늘에 생성하며 보스가 공격한 곳에 만들어지는 윈드 필드를 타고 접근해 없애야 합니다. 남아있는 바람 원소가 있다면 그로기 이후 흡수해 체력 회복함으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로기 상태 때도 바람 속성을 보유하고 있어 바람과 바위 속성을 제외한 모든 속성이 효과적입니다. 리월의 고운각 지역섬에 있는 엘리트 몬스터로 최초 입장 시 주변에 생성되는 바위 기둥을 부셔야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이후에도 꾸준히 바위 기둥을 생성하며 제한시간 안에 없애지 못할 경우 체력 회복하니 기둥을 부수는 쪽에 화력을 집중해야 합니다. 바위 기둥을 부셔야 하는 비중이 높고 그로기 상태 때도 바위 속성을 보유하고 있어 대검을 장비하는 캐릭터나 과부하 조합을 낼 수 있는 불과 번개 속성을 추천합니다. 몬드의 맹세에 가깝에 위치한 엘리트 몬스터로 공격 패턴 이후 정직하게 그로기 상태에 빠집니다. 체력이 낮은 상태일 경우 주기적으로 무적 상태가 됨과 동시에 주변에 바위를 생성하는데 번개 속성의 효과적인 공격으로 모두 부실 경우 데미지를 입으며 패턴이 종료됩니다. 제한시간 안에 모두 부시지 못할 경우 체력이 회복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그로기 상태 때도 번개 속성을 보유하고 있으며 바위를 부셔야 하는 순간도 있기 때문에 번개를 제외한 모든 속성이 효과적입니다. 오늘 설명한 모든 엘리트 몬스터는 처치 시 사십 레진을 소모해 보상을 얻을 수 있으며 주요 보상으로는 캐릭터 레벨 이 돌파부터 사용해야 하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상 겜조티비의 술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